226번은 자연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집합 AB. 그때 AB의 교집합이 원소 AB가 되죠. 그리고 A 플러스 B가 CB. 그때 D-C 값. 그러면 A집합과 B집합은 모두 자연수일 거고 A, B, C도 자연수, 로그 2의 A, 로그 2의 B, 로그 2의 C, 로그 2의 D도 자연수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A, B, C, D는 모두 2의 K승, 자연수가 되겠죠. 2의 K승이 돼야겠죠. A, B, C, D 원소는 B의 B집합의 원소가 모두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 그러면 여기 A 플러스 B, A 플러스 B가 12. 그러면 A, B, C, D 모두 2의 K승 꼴이 돼야 되는 거니까 요거는 간단하죠. A, B 모두 자연수. 자연수인데 2의 K승 꼴. 그러면 여기는 2 제곱 2의 3승. 4 플러스 8밖에 없죠. 4 플러스 8. 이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죠. 그리고 크기도 정해졌으니까 작은 수 A가 4, 큰 수 B가 8이 되겠죠. 그러면 A와 B 값은 쉽게 구해낼 수 있을 거고 교집합이 4와 8이죠. 그러면 A 집합은 4, 8, 그리고 C, D 자연수, 그리고 B 집합은 로그 A는 2, 로그 8은 3이 되죠. 원소가. 그리고 로그 2의 C, 로그 2의 D. 교집합은 AD 4와 8이 되기 때문에 B는 2와 3이 있죠. 그리고 CD, D가 크고 C보다 D가 더 크죠. 그러면 요게 4가 돼야 되는 거니까 C는 2의 4승이 될 거고 D는 2의 8승이 되겠죠. 이렇게 쉽게 구해낼 수 있겠죠. 그러면 C는 16이고 D는 32, 64, 128, 5, 6, 7, 256, 8승이죠. 256이 되겠네요. 문제는 D-C 값이니까 256에서 16 빼면 240이 답이 되겠죠.